영상에 사용된 제품은 어떠한 광고나 협찬을 받지 않았습니다. 개인 사비로 구매한 제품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엄청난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이건 사세에서 판매하고 있는 매콤 점보 닭다리예요. 어, 이 제품들 아마 다들 편의점에서 보셨을 겁니다. 지점마다 파는 곳이 있고 안 파는 곳이 있는데 웬만하면 거의 다 팔아요. 일단 이건 홈플러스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온라인이 훨씬 쌉니다. 만 구천구백 원에 제품 구매를 했고 온라인에서 만 사천구백 원? 아마 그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흔히 저희가 먹는 매콤 넓적다리 이런 것들이랑 양념은 똑같은데 부위만 다리인 거예요. 걔네들은 허벅지살인 거고, 허벅지살. 얘는 다리고 여기, 여기 종아리 이렇게 이렇게.
일단 조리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름에 넣어가지고 조리하라고 돼 있는데 에어프라이어로 조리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기름에 튀기는 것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그리고 튀기는 방법은 아랫부분을 먼저 튀겨줄 겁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윗부분을 한 번 더 튀겨줄 거예요. 치킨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칠십 도에서 칠 분 정도 조리를 해줬습니다. 칠 분이 지났고 치킨을 꺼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윗부분은 바삭하게 잘 익었는데 아랫부분은 기름이 축축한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두껍고 기름진 음식은 에어프라이어 사용할 때 한 번쯤 뒤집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치킨은 뒤집어서 에어프라이어에서 다시 한 번 더 조리하겠습니다. 시간은 동일하게 백칠십 도에서 칠 분 조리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삭한 치킨이 완성됩니다. 귀찮더라도 꼭 뒤집어서 조리하세요.
이제 이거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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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치킨이 좀 굉장히 짜고 좀 맵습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맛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만 뜯어 먹기에는 조금 맛이 과하기 때문에 좀 맥주 안주라던가 이렇게 뭐 따로 응용해가지고 먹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이것만 그냥 뜯어 먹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요걸로 몇 가지 한번 요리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레시피는 전날 먹은 치킨으로 충분히 가능하니까 한 번쯤 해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치킨이 남는 게 말이 안 되나? 일단 이걸로 케이준 치킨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먹기 편하게 붙어있는 뼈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드레싱을 만들어줄 건데 가장 먼저 꿀을 한 숟갈 넣어주고 머스타드 아무거나 두 숟갈, 마요네즈는 세 숟갈 넣어주면 됩니다. 단 걸 좋아하시면 꿀을 한 숟갈 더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 섞어주면 드레싱은 끝납니다. 이거 진짜 간단한데 너무 맛있어요. 이제 접시에다 채소 적당히 담아주고 아까 손질한 치킨 올려준 다음에 위에다 드레싱을 적당히 뿌려주면 아웃백 스타일의 치킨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이게 진짜 간단한데 맛은 그렇지 않아요. 샐러드에다 좋아하시는 토마토나 딸기 같은 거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
아, 젠장. <laughs> 처음 알았는데 이거 반드시 씻어 먹으러 돼 있네요. <laughs> 나 그냥 바로 먹었는데? 괜찮아, 안 죽어. 괜찮아. 음. 아, 이 소스가 너무 좋아. 옛날에 그 아웃백 갔을 때 케이준 치킨 샐러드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정말 아, 잊혀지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어.
이어서 또 바로 간단한 요리 해볼게요. 이번에 할 요리는 맥도날드에서 판매하는 스낵랩입니다. 아까 샐러드 재료에다가 또띠아만 있으면 돼요. 또띠아는 좀 큰 걸 구매하시면 만들어 먹기 편합니다. 아 그리고 또띠아 사려고 마트를 갔는데 이거 하나에 팔천 원이 넘는다길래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뭔 국회의원이 만든 것도 아니고. 아 자 아무튼 아까처럼 치킨에 있는 뼈를 발라줍니다. 아 그리고 손질한 뼈는 바로 버리지 않았습니다. 요 끝에 남아있는 살들 먹었어요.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치킨은 먹기 좋게 삼 등분 해주고 또띠아를 깐 다음에 소스를 발라줄 건데, 아니 온라인 레시피 보니까 머스타드를 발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거 약간 맛이 부족합니다. 기름지고 단맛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까 사용한 드레싱을 사용했습니다. 드레싱을 또띠아에 얇게 잘 발라주고 그 위에다 샐러드 올리고 치킨 올리면 끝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먼저 접어주고 옆부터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면 맥도날드 스낵랩 완성입니다.
무슨 애기 같지 않아요? 약간 애기처럼.
음, 아, 소스가 깡패야. 소스가 깡패야, 깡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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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이거 진짜 사먹는 것보다 맛있습니다. 소스 만들고 치킨 있어야 되고 또띠아 있어야 되니까 아 그냥 사먹어야겠네. 이어서 바로 다음 요리 가겠습니다. 먼저 뼈 바른 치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면을 삶아줄 건데 요거는 홍석천님이 티비에서 소개한 라면 레시피입니다. 너무 간단하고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라면은 스프 넣지 말고 그냥 삶아준 다음에 면만 건져서 식혀줍니다. 그리고 정말 간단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양념장은 설탕 한 숟갈, 간장 아무거나 두 숟갈, 그리고 들기름이 필요한데 참기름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다 참기름 세 숟갈 넣고 잘 섞어주면 끝납니다. 이때 드셔보시면서 간을 맞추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한 라면에다가 미리 손질해준 치킨을 넣고 양념장을 조금씩 넣어주면서 맛을 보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다 섞였으면 접시에 담고 데코로 마지막에 김가루 그리고 깨를 좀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참기름 라면 완성입니다. 이건 라면 대신에 국수, 우동사리 넣어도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아, 홍석천님 대단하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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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떤 숯불 바베큐 치킨집 가면은 이렇게 비빔면 주는 데가 있었는데 그런 느낌 나네요. 맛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냉동치킨 제품 리뷰해봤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한 한줄평은 사세 매콤 납작 닭다리 치킨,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